우리 동네엔 뻥튀기를 직접 튀겨 파는 아저씨가 있습니다. 어렸을 때 시골 가면 할머니가 튀겨주셨던 그 뻥튀기를 생각나게 하는 아저씨. 그 아저씨 덕분에 가끔 어린아이가 된 기분으로 뻥튀기 과자를 사러 가곤 하죠. 그런데 우리 동네엔 저 말고도 아저씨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. 다이어트용으로 깡냉이를 먹는 누나들, 아이들의 간식으로 콩을 튀겨주시는 어머니들, 이가 좋지 않은 할머니를 위해 쌀 뻥튀기를 튀겨가는 며느리들. 이 모든 사람들이 아저씨의 뻥이요 외침이 시작되면 하나둘 모여들기 시작하는데 아저씨 인기는 정말 최고죠. 그런데 많은 사람들 틈으로 제 눈에 들어온 한 장애인 아이가 있었어요. 배가 고팠는지 바닥에 떨어진 부스러기들을 주워 먹고 있더군요. 그 모습을 본 아저씨는 강냉이 한 움큼을 봉지에 담아서 그 아이에게 쥐어주며 이렇게 말씀하셨답니다. 금방 튀긴 거라 아주 맛있을 거다. 모자라면 또 얘기해. 아저씨 기계는 마술 기계인 거 알지? 뻥튀기 나와라 뚝딱 하면 끊임없이 나오는 거 너도 봤잖아. 알고 보니 그 아저씨는 매달 장애인 시설을 방문해서 뻥튀기를 공짜로 나누어주는 분이었고 그 아이는 아저씨의 뻥튀기 기계를 늘 쫓아다니는 것이었어요. 장사하는데 방해가 되고 귀찮기도 할 텐데 그런 내색 전혀 없이 시종일관 친절하게 웃어주고 챙겨주시던 아저씨. 그 아저씨의 뻥튀기는 보통 뻥튀기가 아니었습니다. 따뜻한 마음과 사랑까지 튀겨내는 마술 뻥튀기였던 거죠.